이번에도 또 아빠를 위해 기도하는 사연입니다. 네, 별거 가정에 있고 아빠의 고난이 있어서 기도 제목을 준 서진이 친구가 보내줬는데요. 이번 사연은 부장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이번 사연은 중1 서진이, 문서진의 사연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집을 나가셔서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고 계십니다. 한 달에 2번 정도 아빠를 만나기는 하지만 만나도 기쁘지가 않고 엄마 얘기를 하면 화를 낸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빠가 무뚝뚝하셔서 그동안 엄마와 저에게 상처를 많이 주셨다고 합니다. 그 아빠가 하루빨리 하나님을 만나셔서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하는 기도 제목을 올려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특별히 아버지에 대한 기도 제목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거꾸로예요. 그죠?
네.
회당장 야이로는 딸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여기는 이제 딸이 다 아빠를 위해서. 예, 예.
그러니까요. 정말 청소년부의 정말 수준이 성경에서는 저 아빠가 하는데 이게 딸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그렇죠.
예.
네.
아빠들이 참 회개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빠들이 다 이제 그냥 죽어 있는 자들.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잠들어 있다 오늘 해주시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빠를 위해서 또 상처도 많이 받고 했던 서진이가 이 자리에 멀리까지 찾아와 줬습니다. 네, 문서진 친구 이 자리로 초대해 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너무 귀여운 서진이 친구가 또 중학생 서진이 친구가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서진이가 이렇게 기도 제목 썼을 때, 아빠에 대해서 기도 제목 썼을 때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보냈었어?
저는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보냈어서 아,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도 한번 그냥 간증하는 걸로 써본다 해서 그냥 쓰고 보내고 사실 까먹었었어요. 이걸 올린 걸. 근데 이렇게 연락이 오셔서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laughs> 아, 내가 뭐라고 썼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가야겠지 싶어서 <laughs> 왔어요.
아, 이 자리까지 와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서진아, 부장님은 오늘 이제 서진이 그 사연을 읽다 보니까 아빠가 집 나가서 오래 되셨잖아. 나도 바람 6년을 피우면서 오랜 시간 이제 가정에 등한히 했었거든. 그래서 아빠하고 좀 비슷한 것 같고, 또 엄마 욕을 아빠가 이제 엄마 얘기하면 뭐 화를 내시고 막 그랬었잖아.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그 아내 욕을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 엄마 이런 건 담지 말라고.
이랬었는데 오늘 사연을 들으면서 서진이에게 너무 미안한 거야, 내가. 진짜 아빠인 것 같고. 그런데 서진이는 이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서진이에게 엄마와 아빠는 어떤 존재였어?
사실 저는 제가 사랑도 되게 많이 받고 자랐다고 생각도 하고 정말 엄마 아빠는 없으면 상상도 안 될 정도로 되게 중요하고 당연히 옆에 계신 분들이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너무 당연하게.
있어야 되는 아빠가 없으면 또 아빠에 대해서 뭔가 바라고 싶고, 그지? 기대하는 게 있었을 텐데 그렇게 아빠의 빈자리가 느껴질 때는 어땠어? 아빠에 대해서?
그냥 처음엔 그냥 미웠어요.
믿거나 원망이 가지 않았어?
되게 미워서 이렇게 제가 잘못해서 일이 생기면 아, 뭐 내가 잘못한 거니까. 그런데 내가 잘못한 거 없는데 아빠가 했으니까 이거 온전히 아빠 잘못이지 않냐. 난 잘못 없는데 아빠가 그랬으니까 책임은 아빠한테 있지. 그렇게 난 아무 잘못 없지. 난 피해자지.
친구 이야기 듣는데 우리 또 부장님이 너무 이제 또 대신 그때의 기억을 되살리면서 또 너무 미안한 마음이 또 들었다고 이제 하시는데, 나도 우리 이제 서진이한테 좀 궁금한 게, 아빠가 제일 그 빈자리가 좀 크게 다가왔을 때, 아빠가 제일 어떻게 보면 그리웠을 때가 있다면 언제야? 지금 중1이니까 초등학교 2학년 때 나가셨으면 몇 년 됐지?
한 4년 정도.
4년.
네.
아빠가 언제 제일 그리워?
사실 아빠가 지금 생각해도 평소에 이렇게 아빠가 있다 이런 느낌은 많이 없긴 했는데 그래도
<laughs> 존재감이 뭐 그렇게 큰.
<laughs> 좀 그래서 조금은 조용하니까 좀 그랬는데 그래도 뭐 친구들이랑 있을 때라던가 뭐 어디 가서 뭐 아빠 잘 지내시냐던가 아니면 우리 아빠랑 뭐 한다던가 그냥 서로 그러니까 자기 아빠 얘기하거나 뭐 어디 갔다 이렇게 하면은 저는 최근에 그런 일이 없으니까 나 뭐 지어낼 수도 없고 이거를 막 그래서 그냥 가만히만 있을 때 그때가 제일 속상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런 속상한 이야기를 친구들한테 또 하기도 그렇고, 그치? 근데 또 그래도 우리 서진이는 교회에서만큼은 진짜 있는 내 모습 그대로, 내 이야기 그대로 다 목장에서 하고 가는 거지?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목장에서는 정말 되게 편하게 하는데 나가서는 정말 한마디도 그냥 아빠 얘기를 안 하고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게 더 안 어색할 것 같아서 그냥 말을 안 하고 그게 그냥 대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진이한테는 참 목장이 너무 소중하겠다. 그지?
네. 거기서만큼은 다 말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냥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래, 맞아.
네. 그래서 그러면은 서진이가 이렇게 기도 사연을 적어줄 때 아빠랑 만났을 때 이제 아빠가 별로 기쁘게 해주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럼 아빠랑 이렇게 한 달에 2번 정도 만날 때 아빠는 좀 서진이한테 어떤 모습으로 계시길래 이렇게 기쁘지 않은지.
그냥 한마디로 차가워요. 너무 차갑고 그냥 사람이랑 있는 게 아니라 로봇이랑 있는 것 같이 말도 항상 단답이고 이렇게 좀 사람이랑 대화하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좀 그냥 아빠랑 딸 간의 대화가 아니라 그냥 너무 사적으로 만난 느낌?
아빠가
그래서 만나서도 아빠랑 계속 어색하고 이동 중에도 계속 어색하니까 그냥 제가 뭐라도 말을 걸면 아빠가 그냥 말을 끊어버리니까 그냥 있을 때 항상 숨 막힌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진짜 아빠 만나러 가는 그 길이 너무 힘들고 또 막 계속 같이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겠다. 그냥 계속 눈치 봐야 되잖아. 아, 이렇게 하면 아빠 어떻게 대답해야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아빠가 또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그치.
근데 그래도 서진이는 아빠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또 기도 제목을 냈잖아. 근데 그런 아빠가 안 밉고 안 싫어? 근데 어떻게 그런 아빠를 위해서 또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래?
당연히 미운데, 너무 미운데 그래도 아빠고 좋은 기억도 있고 그러니까 아빠는 당연히 택자일 거다, 천국 갈 거다.
와.
그걸 좀 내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아빠가 택자고 천국 가야 된다고 서진이가 생각하는데 그럼 아빠가 그렇게 택자로서 돌아오시기 위해서 기도 제목대로 서진이가 할 수 있는 적용은 뭐가 있을까?
아빠 그냥 기다려주고 그냥 넓은 마음으로 기다려줘야 되지 않을까요?
아빠인데, 그치. 사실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건 아빠인데 오히려 딸인 내가 아빠보다 넓은 마음을 가지고 기다려주고.
원래 적용은 말씀이 들리는 사람이 하는 거고. 네.
참 서진이가 중1인데 이렇게 또 말씀으로 잘 깨닫고 또 아빠의 구원을 위해서 또 기다리기도 하고, 하지만 또 우리가 또 아무리 그래도 아빠의 빈자리가 느껴지는 그 이제 시기일 텐데, 네, 오늘 이제 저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이렇게 싸우기만 하는 부모라도 이렇게 서진이와 같이 이렇게 살면 좋겠는데, 저희 아빠가 저희가 이렇게 100% 죄인이라서 부부가 어떻게 한 몸을 이루는지, 또 아버지가 그 가정에서 어떤 사명으로 살아가는지 몰라서 이렇게 각자의 욕심을 채우는 것을 따라서 말씀 없이 살아갑니다. 서진이가 가족을 두고 집을 나가 혼자 살아가는 아빠를 보면 너무나 이해가 안 되고, 또 그 아빠를 어렵게 만나고 나면 또 상처가 되고 낙심도 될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또 이렇게 힘겹게 살아내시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있자면 아빠에 대한 원망이 때로는 더 들 것도 같습니다. 주님, 우리 서진이의 상처받은 마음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부재 가운데에서도 이 공동체와 함께 주님을 만나는 것으로 기뻐하면서 이 청소년의 때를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서진이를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서진이가 가정에서는 엄마와 또 공동체에서는 함께 듣고 물으며 이 소통해가는 이 시간을 통해서 부모님의 별거의 사건이 해석이 되고, 그래서 정말 이 간증으로 약재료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서진이의 미움과 체념의 마음이 용서와 화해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약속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서진이와 그 엄마의 십자가 적용으로 아버지가 속히 가정으로 돌아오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제가 오늘 이렇게 간증을 하러 와서 이렇게 아빠에 대해서도 나누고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올 때까지 사실 되게 걱정을 했었는데 이렇게 와서 잘하고 있는 것 같은 걸 하나님도 보시길 바랍니다. 아빠도 당연히 천국 백성이 될 건데 아직 아빠는 알지 못하고 밖에 나가 있습니다. 아빠가 돌아올 때까지 엄마와 제가 이 자리에서 기도하고 아빠를 위해서 넓은 마음을 준비해 놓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정말 이렇게 아버지를 위한 이렇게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렇게 귀한 기도를 해준 서진이를 위해서 우리 보고 계신 자리에서 다들 힘내라고 응원의 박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멋있어요. 정말 14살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울고 너무 하나님 보시기에 이쁠 것 같아요. 네, 서진이 그러면은 이렇게 천국 백성이 되실 아빠신데 아직 모르고 나가 있다고 기도했잖아요. 그런 아빠를 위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저쪽에 보고 한번.
아빠 언제까지 돌아올 거 아니까 그때까지는 내가 기다려줄게. 꼭 꼭 돌아와야 돼.
네, 진짜 꼭 돌아오시는 아버지 되시길 우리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다른 친구들도 또 다른 부모님들도 함께 정말 애타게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진 친구. 너무 멋있어.
아유, 주여.